나 다 먹고 배탈 날 거야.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TV의 아롱이에요. 제가 오늘은 정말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털실로 만드는 폼폼 아트예요. 오늘은 이거를 가지고 한번 재밌게 놀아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그럼 상자 안에 한번 열어볼게요. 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털실이 들어있겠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부들부들한 그런 털실이 들어있어요. 오, 이렇게 키트 같은 게 막 들어있네요. 신기하다. 이렇게 5가지 종류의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네요. 뭘 만들어 볼까요? 정말 다양해가지고 일단 이 나폴리탄이 굉장히 귀여운 것 같으니까 이거랑 이게 두 개니까 뭔가 신기하니까 이렇게 이거는 버블베리 썬데이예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게요. 자, 일단 이 양면 테이프를 여기 있는 털실에다가 다 붙여야 돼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붙이기 쉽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톡 하고 다 갖다 둔 다음에 떼주면 잘 붙어있죠? 이거를 이제 여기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붙이고 마지막 체리까지 이렇게 해줬으면 이 플라스틱으로 된 거를 이렇게 빼줘요. 그럼 이렇게 되죠? 이걸 다 빼줄게요. 완성됐는데 이렇게 펼쳐주면 어때요? 너무 귀엽죠? 우와! 이렇게 아롱이만의 나폴리탄이 완성되었습니다. 다른 거 아까 제가 했던 거 이 버블베리 썬데이도 한번 해볼게요. 글루건으로 하면 조금 위험한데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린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체리만 붙이면 끝입니다. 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둥을 펴펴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다 완성했는데요. 어때요? 너무 먹음직스럽죠? 아묾냠냠, 아묾냠. 근데 이거는 진짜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먹고 싶다. 자, 다음은 이 모델을 보시면 이렇게 예쁜 머리띠를 하고 있죠? 저도 집에 이렇게 똑같은 레이스와 고무줄이 있어서 이걸로 한번 머리띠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폼폼을 다 달고 글루건으로 머리띠를 다 달고 왔어요. 이제 이 빨대를 한번 빼볼게요. 오, 빼는 것도 재밌어요. 짠! 이렇게 다 빼줬어요. 좀 이렇게 눌러주고 정리를 좀 해줄게요. 자, 이제 한번 제가 직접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를 다 뒤로 넘기고 꼼꼼 앞으로 한 다음에 어때요? 예쁜가요? 오, 이렇게 해서 예쁘게 보라색으로 폼폼 머리띠를 만들어 봤어요. 오, 이렇게 오늘 아이스크림도 만들고. 와, 나 다 먹고 배탈 날 거야. 오늘은 털실을 가지고 예쁘게 아이스크림이랑 머리띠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때요? 예쁜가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스크림들을 방에 장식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 다른 것들도 굉장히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